안녕하세요. 오늘은 달달한 단호박죽입니다. 재료부터 볼게요. 단호박은 깨끗이 씻은 뒤에 씨를 제거하고 껍질을 벗겨주세요. 껍질에도 영양이 많지만 더 부드럽고 고운 식감을 위해 껍질은 제거했습니다. 냄비에 단호박과 물 천 씨씨를 넣고 끓여서 단호박을 푹 익혀줍니다. 불 끄고 식힌 뒤 익은 단호박과 불린 찹쌀 그리고 물 두 컵을 추가하여 믹스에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. 다시 냄비에 넣고 중약불에서 저어가며 끓여줍니다. 너무 되직해서 물 두 컵을 더 넣었습니다. 중약불에서 십 분 정도 끓이다가 삶은 콩배기를 넣고 이, 삼 분 더 끓여줍니다. 간을 보고 소금으로 심심하게 간을 맞추고 기호에 따라 꿀이나 설탕으로 단맛을 조절합니다. 걸쭉하게 익으면 불을 끄고 완성합니다. 차게 식힌 뒤에 먹으면 더 달고 맛있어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든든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